김해 소령과 창원 소령 같은 소령인데 아마 각 체육관별로 아마 자존심이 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선수가 처음 하는 경기죠.
네. 네네네. 아, 두 분 다 전혀 물러설 기미가 없군요.
다 손을 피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가드 상태, 예, 예.
대단한 널장입니다.
20년 차이인데 거의 그 20년 차이를 느낄 수가 없는 그런 시합입니다. 박덕환 선수 꾸준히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브레이크 타임에 아마 좀 호흡 조절도 하지 않겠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잠깐 쉴 때 큰 호흡을 통해서 산소량을 늘려서 체력 저하를 막아야죠.
네네. 네네. 예. 아무래도 지금 발차기에서 조금 차이가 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금 박덕환 선수 같은 경우에 아직 연령층도 두 분 상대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laughs> 연령층이 어리시기 때문에 좀 패기면도 더 있으신 것 같고 체력도 좀 더 있으신 것 같고 지금 발을 보면 로우 킥을 계속해서 때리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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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게 아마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아마 데미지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네.
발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김영태 선수도 지금 나이에 못지않는 상체도 있지만 지금 하체도 보면은 대단하거든요.
지금
그죠. 저 하체도 지금 꾸준히 지금 맞다 보면 데미지가 쌓이겠죠?
데미지 쌓이죠.
예.
정타에 의해서 5, 6방 정도 맞으면 근육이 굳습니다.
네네. 저도 맞고 많이 아파 봤는데 <laughs> 느낌 썩 좋진 않죠.
쎄합니다. <laughs> 쎄합니다.
예, 예. 예. 양 선수 꾸준히 전혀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지금은 김영태 선수가 더 밀어붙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김영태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하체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네. 예.
생각보다. 발 때리고 손 때리고 하는데, 예.
철인 3종 경기가, 예, 예. 종목은 다르지만 아무래도 마라톤, 수영, 자전거, 예.
그렇죠. 하체 단련을 꾸준히 한 결과지 않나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철인 3종 경기 같은 경우 근육은 순발력이 보다 지구력 싸움인데 아무래도 킥복싱 시합에서는 물론 지구력도 중요하지만 치고 차고 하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50대 후반인 분들 운동은 고사하고라도 이제 안 아프고 건강하는 것도 대단한, 기본적으로 그걸 바랄 수 있는데, 여기 계신 두 분은 그 기본 건강에다가 운동과 그리고 여러 가지 체육 활동으로 정말 나이를 잊어버리고 운동을 통해서 더 젊어질 수 있다. 확실히 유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두 분도 아주 몸 관리도 잘하고 계신 것 같고, 저렇게 이렇게 이 나이 때에 어떤 이 투기 종목인데 이렇게 파이팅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진 두 분 같습니다.
네네. 네. 아직 2라운드에 지금 박덕환 선수가 조금 속도가 줄어들지 않나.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지금 김영태 선수는 지금 거의 비슷한 부분인데, 예, 예.
맞습니다. 어떤 지구력적인 면에서는 김영태 선수가 잘 배려를 하고 있고, 맞습니다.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근데 지금 타격 같은 경우에는 박덕환 선수가 점수적인 면에서는 저 보십시오.
네. 네네. 아, 방금 또, 예, 예, 방금.
네, 저런 잽이라든지 그런 타격 면에서 점수가 조금 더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보고 치고 있습니다.
네. 김영태 선수는 8년 정도 복싱을 했다는 소리 들었는데, 아, 지금 방금 로브로 들어갔습니다.
아, 뭐라 그랬습니다.
아,
그래도 뭐 정강이로 맞은 정타가 아니라서 발 등으로 맞은 거라서
네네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회복되는데 그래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 박덕환 선수 결혼을 했겠죠?
뭐 자제분도 있을 것 같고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홍코너 선수.
네, 아직 총각이라고 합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박덕환 선수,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총각도 맞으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때를 걸어 팔수록 서로 지금, 서로 정타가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수 나이에 걸맞지 않게 지금 아주 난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보고 때리는 것도 아주 좋고, 또 오픈성 불허가 조금 있었습니다.
네.
발이 조금 중심을 잡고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오픈성 불허가 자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 5경기에 그 국제전에서 우마르 선수가 지금 오픈 브로성 하는 거 비교하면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선수들 오픈 브로성이 좀 없어지고 좀 더 노련미가 더 안 나겠나 그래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지금 땅이 조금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링 바닥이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바닥이 앞에는 수분을 좀 흡수해서 지금 마르면서 조금 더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이 천이라서
네네.
마르면 까칠까칠한 게 걸어보면 실제로 경기를 해보면 간질간질합니다.
아, 예, 예.
그래도 양 선수, 네.
살아있습니다.
이전에 했던 20대 경기보다 오히려 체력이 더 남아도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조금 아쉬운 점은 첫 번째 라운드에 보면 박덕환 선수가 지금 김영태 선수의 하단 정강이를 많이 가격했었는데 지금 지침으로 해서 발을 못 올리고 있는데 그걸 좀 더 가격해 주면 손으로 풀어가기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정말, 예.
그래서 저게 아주 좋습니다. 저 정강이가.
아, 역시 3라운드 불꽃이군요. 예. 양 코너 지금 현재 선수 못지않게 지금 입으로 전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저런 세컨들의 주문 자체가 선수들한테 사실 힘이 됩니다.
네. 네.
예. 저런 것들을 통해서 정신도 바짝 차리게 되고 또 노련해지면 그 소리를 듣고 거기에 맞춰서 템포도 맞출 수 있는 그런 기량들이 늘겠죠.
네.
많이.
지난 2002년 월드컵 때도 마찬가지고 선수는 뛰는 게 아니고 응원해주는 국민, 관중 하나가 되었을 때 더 좋은 경기가 나오듯이 선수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세칸에서 자기 부분에 대해서, 자기 선수에 대해서 가장 최적화된 시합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조언해주고 충고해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도자들이 지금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도도 많이 했고 지금 치고받는 거 보면 두 선수 <laughs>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예. 계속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전혀 다리에 힘이 풀리지 않고 뭔가 금방 끝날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아, 예. 양 선수 발로 탐색하고 엉켜가지고 지금 떨어질 생각을 안 합니다, 서로.
응원의 박수가 필요할 겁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30여 초를 남겨놓고, 자, 마지막 최선을 다하는 양 선수. 뭐, 나이는 숫자다. 아무것도 아니다. 아, 밀고 당기고.
맞습니다. 김영태 선수 지금 앞에는 그랬는데 지금 뒤에는 발하고 손을 지금 적절히 포인트를 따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좀 더 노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체력적으로도 좀 더 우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박덕환 선수보다는. 노익장입니다. 노익장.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좋습니다.
예. 100세 시대에 50대는 이제는 청년이 아닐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제 경기 자체가 아주 뭐 어느 정도 쉬운 것 같지만 실제로 올라가 보면 엄청난 체력 소모도 있고 또 정신력도 많이 필요한 경기입니다.
<laughs> 네네. 네. 네. 예. 네, 양 선수 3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정말 2대1 청승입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승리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